안녕하세요, 은하루입니다. 추석 연휴는 잘 보내셨나요? 이제 점점 선선한 가을 날씨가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좋은 날씨에 가족이나 친구들과 간단히 보러 가기 좋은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는 팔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뚝섬 한강공원에서 열리는데요. 이천이십 년 처음 시작한 박람회로 산림청에서 주최하고 매년 공모를 거쳐 개최 지자체를 선정하고 있어요. 올해는 서울시가 선정되어 서울시와 산림청이 공동 주최하게 되었어요. 특히 이번에는 축제 열기 엄청난 서울국제정원박람회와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가 같이 열리게 되면서 평소보다 더 다양하고 풍성한 프로그램과 더불어 아름답게 꾸며진 정원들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국내 정원 산업문화를 활성화하고자 산림청에서 특별히 준비, 주최하는 행사인 만큼 전체적인 행사의 규모와 준비된 프로그램들도 엄청난데요. 국내외 정원 전문가들이 대거 참여해 솜씨를 뽐낸 수준 높은 작가 정원부터 학생, 시민, 기업, 기관 등 다양한 주체가 직접 참여해 조성한 개성 넘치는 정원들까지 구경하는 내내 정원이 이렇게나 이쁠 수도 있구나 싶었어요. 감탄하면서 봐서 그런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게 되더라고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 촬영한 정원 사진들을 전시해놓은 뚝섬 시민대정원 사진전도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시원한 한강바람 맞으며 아름답게 꾸며진 정원 둘러보며 산책도 하고 맛있게 한강라면도 먹을 수 있어서 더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었어요. 뚝섬 시민대정원을 여행하는 돌, 시민정원시와 함께하는 일일 체험, 정원 서적 작가와 함께하는 북토크와 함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되고 있고 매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멋진 정원을 보며 함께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정원 작은 음악회도 열린다고 해요. 주말에는 누구나 참여 가능한 중고거래 오프라인 체험 행사인 제로 웨이스트 페스티벌도 진행된다고 하니까 가족, 친구들과 함께 즐겨보세요. 아, 그리고 내년에 열릴 산림청의 대한민국 정원산업박람회는 진주시 초정공원이 선정되었다고 하는데요. 경남에서는 처음 열리는 국가적인 박람회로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행사들을 통해 앞으로 국내에도 정원 문화의 매력이 더 널리 알려지고 일상생활에도 녹아들길 바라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